12월 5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5장 6장 앞부분, 요한일서 4장, 나훔 3장, 누가복음 19장입니다. 오늘은 믿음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믿음이라는 단어에 대한 정의를 본문과 관련해서 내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는 내용입니다. 구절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그 핵심 내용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이 우선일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 아니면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좀 우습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비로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도 맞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것도 맞습니다. 어느 쪽을 이야기하든 문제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할 것은 분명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시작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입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이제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내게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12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누가복음 19장에서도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시지요. 이것이 죄인이요 원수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용서할 수 없는 원수가 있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감정적으로야 미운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그 미움이 내 영혼을 사로잡고 있고 그 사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린다면 우리는 다시 십자가 앞에 서야 합니다. 아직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용서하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는 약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는 하나님의 긍휼을 온전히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담대한 신앙의 행위이며 동시에 내가 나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용서하며 살 수 있기 바랍니다. 사랑하며 사십시다. 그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더욱 충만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12월 첫 월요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이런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그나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